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 이야기 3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명을 깨닫게 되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짧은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성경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46절에서 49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저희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기이 여기더라. 그 부모가 보고 놀라며 모친은 가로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광경입니다. 유대인 소년은 12살이 될 때부터 어른 대접을 받기 시작합니다. 소년은 이때 율법의 아들이 됩니다. 후에 이것을 바 미츠바, 곧 계명의 아들로 일컬어집니다. 바 미츠바가 된 이후에는 자기 행동에 도덕적으로 책임을 지는 사람으로서 공중 예배에도 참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는 부모와 함께 이 의식을 치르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찾아간 것입니다. 하지만은 뜻밖의 반전이 전개됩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예루살렘 성전 방문을 마치고 되돌아오다가 소년 예수가 자기들과 동행하고 있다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확인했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서 잃어버린 아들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길을 잃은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는 그 짧은 여행에서 자신의 진정한 집을 찾게 되었습니다. 난생 처음 본 성전 예식에서 예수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년 예수가 성전에서 보내는 날들이 하루하루 늘어날 때마다 성전 봉사의 의미와 특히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에 대해서 이해가 더욱 명확해졌다고 시대소망은 말하고 있습니다. 의식의 모든 행사는 자신의 생명과 관련이 있는 듯 보였다. 새로운 충동이 그분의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었다. 그분은 조용히 그리고 열심히 어떤 큰 문제를 풀어내시려는 듯이 보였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의 신비가 구주에게 공개되었던 것이다 라고 시대소망 78쪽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소년 예수가 동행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알아차린 마리아와 요셉은 공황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세상의 어떤 부모도 자기 아이를 잃어버리고 싶지 않겠지만은 이 부부에게는 약속된 구세주를 잃은 것이어서 그 충격은 엄청나게 컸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성전에서 다시 만난 아들에게 전에 보지 못했던 현상 두 가지가 새로 발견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요셉이 자기 아버지임을 예수가 부인했다는 것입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을 예수의 아버지라고 불렀는데도 예수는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된다고 대답을 했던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새롭게 깨달았음을 나타내는 대답이었습니다. 둘째, 이 소년 예수는 성전에서 여러 선생들과 토론하면서 성전 체계의 의미에 관해서 통찰력 있게 질문도 하고 심오한 답변들을 내놓았을 때에 국가적으로 추앙을 받던 선생들조차 놀라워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장 46절에서 49절은 예수의 생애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생애를 소개하는 이야기에서 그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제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어린 희생양이 되어야 하는 그 사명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더 완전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각을 했다고 해서 그분이 마리아와 요셉에게 거만하거나 오만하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는 그들과 함께 기항했으며 여전히 순종적이었습니다. 하늘의 왕께서 사람의 아들이 되셔서 어린 시절 순종하며 받드는 생애를 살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부모님께 순종하고 사회에서도 본이 되는 1등 국민의 모습이 그리스도인의 바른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모두 예수와 같은 사람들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